고흥 지역을 대표하는 특산물 중에 하나가 바로 석류인데요. 고흥에서는 이달 초에 내린 집중호우로 석류 열매가 갈라지고 색이 변하는 썩은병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농민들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무더위 속에서 방제 작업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정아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흥군의 한 석류 농가입니다. 열매에 종이봉투를 씌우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달 초 엿새 동안 사백 밀리미터의 집중호우가 내린 뒤 열매 썩은 병이 돌기 시작하면서 나무에 매달린 과실 절반이 떨어졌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떨어지는 부분도 줄어들게 되고 이제 어떤 긁힘, 이제 과일 표면이 긁히는 부분이라든가.
고흥의 또 다른 농가, 나뭇가지 사이로 썩은 열매가 눈에 띕니다. 바닥에는 열매 썩은 병에 걸려 까맣게 변한 석류가 뒹굴고 있습니다. 열매 썩은 병은 과실 끝부분에 세균이 침입해 발생하는 병으로 높은 온도와 습기에 노출되면 걸리기 쉽습니다. 남은 열매라도 지키려면 일손이 필요하지만 인건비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게 봉지를 씌우면 그게 끝이 아니고 또 수확기 열흘 전, 십오 일 전에는 다시 한번 또 세운 것을 벗겨줘야 하기 때문에 인력 문제도 있고, 그리고 세우는데 아주 좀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고흥군에 있는 석류 농가는 삼백여 곳, 삼분의 이가량이 집중호우로 피해를 입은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피해 면적도 구십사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고흥군은 올해 처음으로 열매 썩은병 피해를 입은 백구십여 농가에 삼천사백만 원을 들여 약제 지원에 나섰습니다.
이거 약제다 희석을 해서 치면은 같이 치면은 썩은병 방지 효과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석류 수확까지 앞으로 이 개월, 남은 과실을 하나라도 더 지키기 위해 찜통 더위 속 농민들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KBS NEWS 정아람입니다.